SA Luxury Auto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최신 차량에 대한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며 오늘 영상에서는 스타일, 실용성, 그리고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2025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125를 다룹니다. 이 스쿠터는 편안함과 효율성, 그리고 프리미엄 감각을 원하는 도심 라이더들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일상적인 통근과 도시 탐험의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2025년형은 이전 모델보다 더 매력적인 여러 업그레이드를 제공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125는 맥시 스쿠터 스타일링을 유지하면서 도로 위에서 세련되고 프리미엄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유려한 차체와 LED 헤드램프, 테일램프, 방향지시 등까지 전면적으로 적용된 조명은 시인성을 높여줄 뿐 아니라 현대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넓고 편안한 시트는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 장시간 주행 시에도 피로를 덜 느끼게 해주며 발판 공간 역시 충분히 확보되어 여유로운 자세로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을 살펴보면 2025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125는 124세제곱센티미터 단기통 공랭식 연료분사 엔진을 탑재해 부드러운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엔진 세팅 덕분에 가속이 경쾌하고 일정한 속도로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자동 CVT 변속기는 정체 구간에서도 번거로움 없는 주행을 가능하게 해주며 정숙한 시동 시스템이 소음을 최소화해 한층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승차감과 성능에서도 버그만 스트리트 125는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륜 telescopic 포크와 후륜 swingarm 서스펜션이 도심의 요철 있는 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합금 휠과 tubeless 타이어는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전륜 디스크와 후륜 드럼 브레이크 조합의 CBS, Combined Braking System 가 적용돼 돌발 상황에서도 향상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가벼운 차체 덕분에 좁은 골목길에서 기동성이 뛰어나면서도 도로 위에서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2025 버그만 스트리트 125는 한층 진화했습니다. 헬멧이나 일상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시트 아래 수납 공간과 USB 충전 포트가 포함된 글로브 박스가 제공됩니다. 완전 디지털 계기판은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추가돼 스마트폰을 연동하면 통화 및 메시지 알림, 내비게이션 정보, 실시간 주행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현대 라이더들에게 필요한 편리함과 연결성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 또한 돋보입니다. 핸들바 위치, 시트 높이, 발판 설계가 다양한 신체 조건의 라이더에게 편안한 라이딩 자세를 제공합니다. 전면 윈드스크린은 주행 중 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시켜주며 이 부문에서는 동급 모델에서 보기 힘든 기능입니다.
또한 연비 성능이 뛰어나 경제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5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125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 풍부한 기능을 모두 갖춘 스쿠터로 도심 주행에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스즈키의 신뢰성 있는 기술력에 현대적인 기능과 프리미엄 감각이 더해져 일상 통근은 물론 주말 라이딩까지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늘 2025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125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자동차와 바이크 리뷰 그리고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SA Luxury Auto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기대해주세요.